4장. 예수가 요한보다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아 침례했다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더욱 부지런히 그를 사형에 처할 방도를 찾았나니, 이는 많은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받아들였으나 예수를 믿지 않았음이라. 이제 주는 이것을 알았나니 그가 친히 침례하되 그의 제자들만큼 많지 않은 것은 서로를 앞세우는 모범으로 그들에게 허락한 것이라. 그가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들어가며 제자들에게 이르되 내가 반드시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하겠노라 하고 수가라 하는 사마리아 성읍에 이르렀더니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작은 땅에 가깝고 야곱의 우물이 있는 곳이더라. 예수가 여행으로 지쳐서 우물가에 앉으니 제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 길으러 오매 예수가 그녀에게 이르되 마실 물을 달라 하니, 이제 그의 제자들은 양식을 사러 성읍에 들어가고 그가 혼자였던지라. 사마리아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나이다 하더라. 예수가 그녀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가 하나님의 은사를 알고 너에게 마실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너가 그에게 구했을 것이요 그는 너에게 생명수를 주었으리라 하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당신은 물 깃는 것이 없고 우물은 깊은데 어디로부터 그 생명수를 얻었나이까? 당신은 그 자신과 그의 자녀 가축에 마셨던 우물을 우리에게 준 우리 조상 야곱보다 크니이까 하는지라. 예수가 그녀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이 우물에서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누구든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않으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의 안에서 영생으로 솟아오르는 우물이 되리라 하매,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주여, 이 물을 나에게 주어 내가 목마르지 않게 하고 물 기리러 오지도 않게 하소서 하더라. 예수가 그녀에게 이르되 가서 너의 남편을 불러오라 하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예수가 그녀에게 이르되 남편이 없다 하는 너의 말이 옳도다. 너에게 5 남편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자는 너의 남편이 아니니 그 점에서 너가 참되게 말했느니라 하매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니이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은 사람이 예배할 장소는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하더라. 예수가 그녀에게 이르되 여자여, 나를 믿으라. 너희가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를 예배할 때가 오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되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것을 알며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나느니라. 참된 예배자들이 영과 진리 안에서 아버지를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지금이라. 아버지는 그렇게 자기를 예배하는 자를 찾느니라. 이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그의 성령을 약속했음이라. 그러므로 그를 예배하는 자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해야 하느니라 하매 여자가 이르되 그리스도라 하는 메시아가 올 것을 내가 아오니 그가 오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말해주리이다 하는지라. 예수가 이르되 너에게 말하는 내가 그 메시아이니라 하더라. 이때 그의 제자들이 돌아와서 그가 여자와 대화하는 것에 놀랐으나 당신은 무엇을 구하나이까? 당신은 어찌하여 그녀와 대화하나이까? 하는 사람이 없더라. 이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성읍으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일을 나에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매 사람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에게 오더라. 그동안에 그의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선생님이여 식사하소서 했으나 그가 이르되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하니 제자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먹을 양식을 갖다 드렸는가 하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마치는 것이라.
너희는 이르기를 아직 넉 달이 있어 추수 때가 온다 하지 않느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그것들이 이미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느니라. 거두는 자는 삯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씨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 모두 함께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한 사람이 뿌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그 말이 참되도다. 나는 너희를 보내어 너희가 수고하지 않은 것을 거두게 했나니 선지자들이 수고했으며 너희는 그들의 수고에 참여한 바 되었느니라 하더라. 그 성읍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그 여자의 말로 인해 그를 믿었나니 이는 그녀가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일을 그가 나에게 말했다 했음이라. 그래야 사마리아인들이 그에게 와서 자기들과 함께 머물러주기를 간청하므로 그가 그곳에 이틀을 머물렀으며 그가 친히 한 말로 인해 더 많은 사람이 믿고 그 여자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너의 말 때문이 아니니 우리는 이 사람이 진실로 그리스도 곧 세상의 구원자임을 직접 들어서 아노라 하더라. 이틀 후에 그가 그곳을 떠나 갈릴리로 들어갔나니 이는 예수가 친히 증언하기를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한다 했음이라. 그가 갈릴리에 들어가매 명절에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한 모든 일을 본 갈릴리 사람들이 그를 받아들였나니 이는 그들도 명절에 갔음이라. 그리하여 예수가 다시 갈릴리 가나로 들어왔나니 그곳은 그가 물로 포도주를 만든 곳이라. 어떤 귀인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라. 그는 예수가 유대로부터 나와서 갈릴리로 들어왔다는 말을 듣고 그에게 가서 간청하기를 내려와서 나의 아들을 낫게 해주소서 했나니 이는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이에 예수가 그에게 이르되 너희는 표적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리라 하니 그 귀인이 이르되 주여 나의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하는지라. 예수가 이르되 너의 길을 가라. 너의 아들이 살았느니라 하니 그 사람이 예수가 한 말을 믿고 자기 길로 가더라.
그가 자기 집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 그의 종들이 그를 만나 말하 이르되 당신의 아들이 살았나이다 하매 그들에게 낫기 시작한 시각을 자세히 물어보니 그들이 이르되 어제 제7시에 열이 떠났나이다 하더라. 그러므로 그 아버지는 예수가 자기에게 일러 너의 아들이 살았느니라 한 그 시각에 이 아들이 나은 것을 알고 그 자신과 온 집이 믿었더라. 이것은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에 들어갔을 때 예수가 행한 두 번째 기적이라.